어서 오세요. 우리 누님들 잘 오셨어. 에어컨 앞에 잘 앉으셨네. 예. 사랑이 비물 되어 이거 조금만 줄여주세요. 말없이 흘러내릴 때 사나이는 울었다네. 뱀들도 울었다네. 세월 가면 잊어질까 세월은 말을 다오. 못 잊어 못 잊었어 가슴만 태우는 밤 같은 사나이. 죽인다. 박수 한번 치소. 에이, 누님 보기에 내가 마음에 안 들어? 자꾸 그 신랑하고 낯짝만 쳐다보고 있어. 여기 왔으면 여기, 여기 앞에 낯짝을 쳐다봐야지. 밤새 쳐다보는데 그 어, 집구석에서 여기도 나와서도 쳐다보. <laughs> 사랑이 비물 되어 서럽게 흘러내릴 때 사나이는 울었다네. 뱀들도 울었다네. 세월 가면 잊어질까 세월아 말을 다오. 그리워 그리워서 가슴만 태우는 밤 같은 사나이. 자리에 닥치고 경례. 아이고, 그래도 노래가 괜찮죠? 예, 여기 우리 저기 누구야? 누구 노래냐면은 예, 나훈아 씨 노래입니다. 이게 나훈아 씨 노래인데, 나훈아 씨가 아, 몇 년 전에 에, 여기에 막 왜 이렇게 울리지? 예, 근데 이 좀 마이크 조금만 줄여주세요. 음, 울리네. 음. 나훈아 씨가 여기에 뭐 탄자병이 걸렸네, 잘린 일이 이러면서 막 난리가 났네. 그래갖고서 에? 기자회견을 열고 이 마 지가 이거 내리면 믿겠습니까? 그러고 기자 한 이백 명 모아놓은 데 팬 여자분이 하나 그 앉아 있었어. 그 앞에 내릴까 말 내리면 믿겠습니까? 그래서 나도 이제 텔레비 보려고 이제 나훈아 꺼보려고 텔레비 앞에서 이렇게 하고 있었네. 믿겠습니까? 근데 그 나훈아 팬 여자가 그 앞에 앉아갖고 지지 짜면서 훈아 오빠 믿어요. 그 탄저병 안 걸리고 안에 있는 거 이거 확실하게 저 믿어요. 개 같은 얘기 그런 말 하네. <laughs> 그럼 안 내려도 되겠네. 그러니까 그때 안 내려. 그래 못 봤죠. <laughs> 그때 다시 유행했던 노래가 무슨 노래냐? 고장난 벽궁아리라는 노래가 유행을 했었어 그때. 자, 고장난 벽궁아리 한번 갑시다. 지금은 이제 사람들 이제 나오는 시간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분위기 한번 잡고, 아, 우리 이제 칠대 품바와 그리고 또 품바 가수 우리 최미술, 그리고 우리 아, 트로트의 황, 아, 저기, 아, 우리 또 예, 라이브의 황제 우리 저 최고복 우리 가수까지 해서 멋진 밤 한번 올라갈게요. 자, 목소리 올리고. 세월은 너는 어찌 돌아보지 않느냐. 나를 속인 사람보다 네가 더 귀한 것 같더라. 한두 번 사랑 때문에 울고 났더니 정말 가버린 세월. 고장난 벽시계는 멈추었는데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 정신아 너는 어찌 모른 척하고 있느냐.
나를 버린 사람보다 네가 더 무정하리라. 뜬구름 쫓아가다 돌아봤더니 어느새 흘러간 청춘 고장난 벽시계는 멈추었는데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 고장난 벽시계는 멈추었는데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 자리야 경례. 아이고 쌍놈의 새끼 잘하네 그냥. <laughs> 근데 예, 여기는 좀 이제 아 우리 이제 피서는 관광지다 보니까 이 사람들도 좀 늦게 나오고 좀 뜸합니다. 그리고 예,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 각설이도 저도 이제 어떻게 하다 보니까 욕하는 거 아니고 한 십팔 년 됐는데 <laughs> 욕하는 거 아니에요? 한 십팔 년 됐는데 이, 이 시행사나 문화행사 같은 데 가면 나오지 말래도 엄청 나옵니다. 이 관광지다 보니까. 근데 이런 데는 이제 뭐 피서 이제 즐기는 게 올해는 또 장마도 늦장마가 들었어. 늦장마가 들어가고서 저기 뭐야 그 사람들이 이 수해 입은 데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피서들을 안 즐긴대야. 완전히 우리만 아주 그냥 뺑이치게 생겼어 지금. 어, 우리가 여기 예, 요번 토요일까지인데 팔월 오일까지인데 뭐 그래도 우리도 같이 피서한다 생각하고 그냥 즐기는 거야. 물론 여성 이따금씩 한 번씩 팔아먹고 그래도 먹기 싫으면 안 사 먹으면 되는 거예요. 맞죠? 근데 요즘에는 옛날에는 뭐가 유행이었냐면은 형님 그 다리는 꼬지 말아. 내가 부탁이야. 왜냐면은 같은 남자끼리 다리를 남자가 이렇게 다리를 꼬고 있으면은 잘못하면 붕아리 깨질 수가 있어. 붕아리 깨... <laughs> 형님 잘못해서 붕아리 깨지면 어떻게 돼? 형수님이 느닷없이 한번 달라 그러면 그것도 주기도 그렇고 안 주기도. <laughs> 그리고 남자는 편안하게 이렇게 바람이 송송 들어가야 돼. 그래야지 건강해. 그래서 옛날에 못 먹고 못 살 때는 뭐가 유행이었냐면은 인사하는 게 아이고 저 진지 잡수셨어요? 식사하셨어요? 이게 옛날에 인사였어. 근데 요즘에는 인사가 뭐냐면은 이제 먹고 살만하잖아. 요즘에는 딱 보면 아이고 누님 건강하시죠? 뭐 집안에 별일 없으시죠? 요즘에 이게 인사야. 그래서 이 동네마다 보면은 고수부지 뭐 앞에 뭐 앞산 뒷산 다 있어. 그러다 보면 요즘에 이제 날이 밝아서 그렇지 막 겨울에도 보통 한 여섯 시 되면은 전부들 나와서 겨울 같은 때는 막 모자 뒤집어서 얼어 뒤질까봐 모자 뒤집어 쓰고 눈만 내놓고 입만 내놓고 맨날 운동 댕깁니다. 근데 우리 집, 제가 인천에 사는데 우리 집 앞에 어, 그, 어, 고수부지가 하나 있는데 제가 아침마다 운동을 갑니다. 운동을 딱 하는데 꼭 그 시간에 나오는 누님이 한 분 계셔. 한 오십에서 육십 사이에 드셨는데 맨날 아침마다 눈, 눈만 딱 내놓고 귀, 입, 코 다 막고 겨울이니까 좀 추우니까 맨날 운동을 해. 항상 운동. 그 옆에서 나도 건강하겠다고 이렇게 뛰어. 나도 이렇게 옆에서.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이 누님이 맨날 이렇게 걷다가 어느 날은 양팔을 벌리고 이렇게 운동을 하는 거야. 그래서 내가 시안에서 한번 물어봐서 궁금하잖아. 맨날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이렇게 운동하라. 그래서 아니 누님, 맨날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이렇게 운동하시는 분이 오늘은 왜 이렇게 운동을 하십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운동만 매일 한 일 년 넘게를 하니까 가슴이 작아진대야. 그래갖고서 이렇게 운동을 하니까 가슴이 갑자기 커지기 시작했대요. <laughs> 그래서 그 다음날부터 맨날 이렇게 운동을 하는 거야. 그것도 맞는 얘기야. 가만히 들어보니까. 그래서 나도 맨날 이렇게 운동하다가 나도 그 다음날부터 이렇게 운동하잖아. 이렇게. 혹시 연장이 커질까봐. 근데 하나도 안 커지더라고. <laughs> 이럴 때 분위기 맞는 노래가 우리 진성씨의 안동역에서, 어? 안동역에서. 우리 진성씨가 사실 전북 부안 사람이에요. 근데 혈액암이 걸려갖고 아, 많이 투병 생활을 하다가 우리 진성씨 노래를 좀 많이 불러드려. 왜냐면은 빨리빨리 완쾌하라고. 진성씨가 요거 딱, 아, 히트하면서 그 다음 나온 노래가 보릿고개야. 그래갖고 지금 많이 완쾌가 돼갖고 이제 방송에도 이제 타고 지금 이제 뭐, 그 뭐야, 번지지 마 항암 주사도 맞고 그래서 머리도 많이 깎았다고 그럽니다. 근데 진성씨 노래를 좀 많이 우리가 불러줘야 아, 우리 또 진성씨가 또 돈을 또 많이 또 벌어서 쾌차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자, 안동역에서 한번 갑시다. 차렷 경례. 안동역 괜찮죠? 어, 아이 좋아요. 에헤. 바람에 날려버리 허무한 맹세였나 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새벽부터 오는 눈이 무릎까지 덮는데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오지 않는 사람은 안타까운 내 마음 놓고 녹는데 기적소리 끊어진 밤에. 잘한다. 어차피 지워야 할 사랑은 꿈이었나. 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새벽부터 오는 눈이 무릎까지 덮는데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대답 없는 사랑. 안타까운 내 마음 놓고 녹는데 밤이 깊은 청주역에서 기다리는 내 마음 놓고 녹는데 밤이 깊은 수안보에서. 차렷 치고 경례. 야, 우리 뒤에 가수들이 쫙 있는데 가수들 앞에서 이거 까불래니까 아주 죽겠네. 왜냐면 뒤에 우리 칠대 품바, 또 우리 라이브의 황제 우리 최고보, 그리고 우리 가수 어, 품바 가수 차미술양, 전부 가수입니다. 음반들 내고 노래 잘들 하는데 그 앞에서 노래하려니까 엄청 떨리네. 그래도 어쨌든 간에 지금은 예, 여기서 한 여덟 시에서 아홉 시, 열 시 사이에 사람이 많이 나옵니다. 왜냐면 그때까지는 제가 아, 앞으로 한 삼십 분 정도, 이삼십 분 정도를 제가 더 어, 사람을 꼬셔야 돼. 예, 더 꼬셔서 좀 앉혀놔야 그때 이제 우리 가수들이 나와서 그냥 기가 막히게 이제 하네. 아시겠죠? 무슨 얘기인지는. 그때.